좀 하고 싶은 테크닉이나 이렇게 갈망했던 뭐 그런 거 없나요, 기술이?
제가 이렇게 우연찮게 이게 인터넷에서 영상을 한번 본 게 있어요. 동영상을.
네.
그 이렇게 MTB 타는 선수가 이걸로 막 이렇게 자전거를 점프하고 하는 그런 모습이, 예, 어, 그 너무 멋있더라고요.
날아다니는 모습이요. <laughs> 로망이죠.
그래서 <laughs> 예, 그래서 혹시나 그래서 저도 한번 해볼 수 있을까, 배워볼 수 있을까.
네, 로망이죠.
예, 그래서 사실상
아우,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점프는 쉽게 접근하실 수가 있으세요.
오,
간단하게 우리 점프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네네.
네, 호핑 그리고 바니 호핑.
아,
호핑에서 발전된 게 바니 호핑이에요.
어,
호핑은 자전거가 앞뒤 바퀴가 같이 땅바닥에 뜨는 게 호핑이에요.
음, 네.
바니 호핑은 앞바퀴를 먼저 들었다가 뒷바퀴를 들어주는 동작이에요. 이게 토끼같이 뛴다 그래고 바니 호핑이에요.
어, 아, 네네.
이 바니 호핑을 하기 위해서 앞바퀴 들고 뒷바퀴 들고 같이 들고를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음,
다 섞어서 바니 호핑을 연결을 해요. 네, 그 바니 호핑까지 가는 기술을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아, 네네. 네.
우선 첫 번째로는 앞바퀴 들기가 되겠죠. 휠 lift 중에 앞바퀴 들기.
네네. 네.
앞바퀴 들기는 어깨로 들어주는 거예요.
어깨요?
네, 어깨랑 허리로 브레이크를 잡은 상태에서 앞으로 힘을 줬다가 뒤로 누워, 누워보세요.
어? 네.
이렇게. 그렇죠. 앞바퀴가 들리죠. 자연스럽게.
아,
간단하게 반동을 이용해서 앞으로 기울였다가 뒤로 누워주는 동작.
네.
그냥 훅 들리잖아요.
어,
자, 근데 라이딩 할 때 이렇게 쉽게 들리진 않죠.
네네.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페달을 이용해서 눌러줬다가 페달을 같이 밀면서 들어주는 거예요.
아, 페달을 밀면서.
예, 페달을, 페달을 대각선으로 밀면서 누워주는 거예요.
어,
팔은 절대로 구부리면 안 돼요. 팔은 펴고 조금 들리더라도 자, 제대로 된 자세를 하시는 게 좋아요.
아, 네.
사실 간단한 건데 연습만 하시면 금방 하실 수 있, 있으실 거예요.
아니, 근데 이렇게 하다가 뒤로 안 넘어지나요?
항상 브레이크 손을 올리셔서 너무 많이 들린다 싶으셨을 때는 뒷브레이크를 제동을 거시면 돼요.
아, 아, 뭐.
그러면 앞으로 팍 떨어져요.
아, 아, 네네네.
아니면 제동을 안 하시려면 몸이 뒤로 갔잖아요. 뒤로 가면서 이렇게 누운 거잖아요.
네. 네네.
그 상태에서 일어나 주시기만 해도 앞바퀴는 자동적으로 떨어져요. 그 다음 과제가 뒷바퀴를 드는 거예요.
네네.
간단하게 뒤에 가면서 주행 중에 브레이크를 이용하지 않고 뒷바퀴를 드는 거예요.
네. 어,
네, 이게 상당히 어려워요. 좀 여러 가지 기술이 들어가는데 핸들을 잡고 핸들을 첫 번째는 핸들을 말아주는 거예요.
음, 네네.
이런 식으로 말아주는 거예요.
마, 아, 앞으로요?
네, 앞으로.
아, 네네.
앞으로 말아주면 어떻게 해요? 몸이 앞으로 가죠.
네네.
간단하게 몸이 뉴트럴 포지션에 있다가 말아주면서 몸이 앞으로 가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꾹 누르면서 뒷바퀴가 들리는 건데 여기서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페달이에요.
어, 아, 네네.
예, 페달을 지금 그 상기 씨 몸쪽에 있는 페달을 예, 세 시 방향으로 돌려보세요.
아, 네네네.
반대로. 그렇죠?
아, 네.
발을 밟고, 네, 페달을 밟고 대각선으로 밟은 다음에 핸들을 말아주면서 들어보세요.
네. 네. 어, 어, <laughs> 네.
어우, 바로 하시네요.
어, 어, 네네.
그냥 들리죠?
어, 어.
예. 자, 말아주면서 그러니까 핸들은 밀어주고 발, 발은 뒤로 밀어주고, 예, 그냥 들리는 거잖아요.
어, <laughs> 네. 어, 네네네.
예. 이게 팔로만 하는 게 아니라 다리까지 같이 이용을 하는 거예요.
아, 네. 아.
그래서 뒷바퀴를 아주 들기가 편하게 돼요.
이제 다음번으로 할 거는 이제 호핑이라는 기술이에요.
네네.
이제 앞바퀴가 들렸고 뒷바퀴가 들렸으니까 같이 들어야 되잖아요.
네네.
그대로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자전거를 들고 뛰는 거예요.
네. 아.
아주 이론은 간단해요.
네.
근데 그걸 뛰는 거를 내가 앉았다가 뛰면 앞바퀴만 들려요.
아, 네네.
그렇기 때문에 앉았다가 뛸 때 대각선으로 뛰어주는 거예요. 자, 한번 보세요. 페달 앞으로 하고 앉았다가 대각선으로 하면서 같이 뛰는 거예요. 앉았다가 대각선으로 뛰어주는 거예요.
어.
네, 그냥 뛰어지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앉았다가 대각선으로 같이 뛰어주는 거예요. 한번 해보세요. 살짝 앉았다가 대각선 위에 앞으로 뛰어주시는 거예요.
앉았다가
그렇죠.
어.
네. 그거를 자전거에 그냥 접목을 시키는 거예요. 타고 가면서 하는 거예요. 네. 이것도 타이밍이거든요.
네네.
타이밍으로 해서 그대로 앞으로 당겨주면 돼요. 저희가 지금 세 가지 했잖아요.
네네네.
앞바퀴 들었죠.
네.
뒷바퀴 들었죠.
네.
그 다음 같이 들었죠.
네네.
이거를 같이 플러스 시킨 게 바니 호핑이에요.
아.
앞바퀴를 들어서 뒷바퀴를 들어줘서 점프를 하는 거예요.
네. 음.
네. 자, 한번 저랑 같이 한번 노를 저어볼게요. 아주 간단해요.
아, 네네네.
앞바퀴 들 때 어떻게 했죠? 우리가 몸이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가면서 앞바퀴를 들었잖아요.
눌러서 네네. 네네.
노를 저은 거예요. 노를 처음 밀면서 진 거죠.
아, 예. 음, 네.
그 다음 당겨줘야죠.
네.
당겼다가 다시 노를 위로 던진다는 거예요. 밀고 당기고 밀고.
밀고 당기고 밀고.
이게 바니 호핑의 기술이에요.
음.
그러면은 호핑이랑 바니 호핑이랑 차이점이 뭔지 아세요?
호핑은 그냥 제자리 뛰는 거고 바니 호핑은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뛰어가는 거 아닌가?
네. 그냥 호핑을 하면 가다가 만약 구조물이 뭐가 있잖아요.
아, 아. 예, 예.
그럼 여기서 점프를 해야 되는데 호핑을 했을 때 점프. 근데 떨어진 점이 여기에요.
아, 걸리겠네.
그러면 그런 장애물에 걸릴 수가 있어요.
음, 네.
그래서 바니 호핑을 하는 이유는 이런 걸 앞바퀴를 먼저 들어줬다가 그 다음 뒷바퀴가 들어서 넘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어.
더 쉽게. 요만큼만 앞뒤 바퀴가 차례대로 뜨더라도 그게 바니 호핑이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 간단하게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네. 네.
연습하실 때 바니 호핑 기술이요. 그냥 앞바퀴 들었다가 뒷바퀴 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 어.
지금 이게 바니 호핑이에요.
아, 네.
예, 아주 쉽죠? 이걸 점점점 점프 높이를 높여주는 거예요.
아.
예, 이 연습을 많이 하시고, 그래서 항상 안장이 내 어깨에 걸릴 정도로 뒷바퀴가 잘 올라와야 돼요.
음. 음.
네, 그렇게 되면 그 기술, 그 동작 그대로 자전거를 타서 타이밍만 잡으시면 완벽하게 호핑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